인생 후반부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한 제자도 안에서 자신의 과거를 재점검하고 현재를 재조율하며 미래를 재정립하여 더 힘찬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바통을 전하게 하는 영적 사관학교입니다. 레거시 아카데미를 통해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로 finishing well, passing well 할 수 있는 놀라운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후회 없이, 아낌없이, 남김없이 삶을 불태우며 다음 세대에 믿음의 영적 유산을 전달할 하나님의 사람을 찾으십니다. 이제 우리가 대답할 차례입니다. 주님, 바로 우리가 레거시입니다.